네, 안녕하세요. 저는 2년차 스윙 댄서 백지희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3년차 스윙 댄서 강일규라고 합니다.
맨날 일주일 내내 맛있는 음식에 맛있는 술만 먹어서요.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좀 움직이고자 오게 되었습니다.
그냥 몸 쓰는 거를 하게 될 거라고 전혀 상상도 하지 못했어요.
굉장히 시끄러운 것도 안 좋아하고 음악 그렇게 크게 틀어놓고 있는 거 되게 안 좋아하는 사람이거든요. 사실 연애도 하고 취미도 하고 그러려면 연애를 조금 소홀해지기 <laughs> 마련이고, 내가 취미생활을 할 때 이 사람은 하는 게 없을 수도 있는데 같은 걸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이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맞네. 커플 댄스를 추면
근데 솔직히 나는 장점 모르겠어. <laughs> 야, 내가 야. 아, 사랑합니다. 아, 미안합니다.
제가 슬퍼요.
<laughs> 예쁜 장소, 관광지 좀 예쁜 해변이나 뭐 진짜 예쁜 장소에 가면은 카메라 하나 놓고 이제 단순히 그냥 사진만 찍는 게 아니라 저희는 이제 짧게 이렇게 춤을 추면서 춤으로 이제 그 추억을 남겨놨더니 정말 사실 출 때는 좀 많이 민망했는데 그냥
<laughs> 엄청 민망해가지고. 나 괜찮았는데.
되게 지금 생각하면 진짜 엄청난 추억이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 힘들죠. <laughs> 제가 늘 말해요. 되게 직업을 되게 잘 골랐다고. 참 댄서여서 너무 다 좋은 거라고. 왜냐면 엄청 금방 풀리거든요. 사실 그냥 말하지 않아도 그냥 같이 한 곡만 추면 풀려요. 이제 스윙 댄스라고 하는 게 이제 춤을 출 수 있는 그런 바가 전국적으로 이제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제주도에도 스윙 바가 있어서 거기 가서 그날 진짜 재밌게 놀았잖아요, 우리.
그날 뭐 아주 그냥 2시간이 뭐야?
2시간 동안, 2시간을 <laughs> 2시간 놀았어요, 2시간.
그 바 열어서 문 닫을 때까지 그냥 아주 그냥 끝장나게 놀았습니다.
진짜 재밌게 놀았어요.
거북목이 <laughs>
되게 엄청 이러고 계셨어요.
계속 막 이러고 춤출 때는 막 이러고 막 이러고 췄었는데 지금은 그래도 한 보통 수준까지는 온 것 같아요. 회색빛의 사람이었는데 한 1년 정도 다니시다 보면은 사람이 이제 명암이 좀 <laughs> 색조가 <laughs> 칼라로 바뀌어요.
<laughs> 맞네. 컬러가 들어가죠, 사람한테.
흑백이었던 사람이 칼라로 바뀌고, 그러니까 이 진짜 이 스윙 댄스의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어요.
맞아요. 선명해져요.
이 밝은 에너지.
근데 스윙 댄스 자체가 애초에 이렇게 스포츠 댄스처럼 이렇게 딱 각이 있고 틀이 있는 춤이 아니어서요.
머리로. 격식이 있는 춤이 아니어서 굉장히
그냥 제가 뻗는, 제가 표현하는 그 자체가 스윙이라 그렇게 잘 추지 않아도 할 수 있어요. 충분히. 그쵸?
맞아요.
근데 잘 추시잖아요.
아, 좀. <laughs> 아, 뭐 못하진 않지. 네.
나의 기쁨? <laughs> 많은 거를 선사해준 스윙댄스입니다. 사랑하는 사람도 만나고 친구들도 만나고 건강도 되찾고.
저한테는 일인데 <laughs> 시작은 그렇게 했지만 지금은 정말 재밌어서 하고 있어요.
I can't give you anything but love, baby. That's the only thing that I've plenty of. Baby, dream a while, scheme a while, you're sure to find.